할렐루야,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귀한 하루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오늘 말동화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은 민수기 이십팔 장입니다. 이십팔 장 일 절과 이 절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라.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정해진 절기에 따라서 너희는 내가 받을 제물, 내가 먹을 음식, 곧 나에게 불살라 바쳐서 나를 기쁘게 하는 향기의 희생제사를 어김없이 바치도록 하여라. 어김없이 바치도록 하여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강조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어김없이 정해진 날에 정해진 방법으로 왜 꼭 드려야 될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 어, 기념일이라는 그런 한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종류의 기념일을, 기념일을 보내죠. 생일, 결혼기념일, 또 누군가의 소천일 등 아주 특별한 날을 보냅니다. 당연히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저 평범한 날이겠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그날에 대한 기억을 나누는, 그 사람에 대한 일을 떠오르는 그러한 날이 되는 것이죠. 당연히 슬픈 날과 기쁜 날 늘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매일 지속하는 것은 불가능하죠. 우리에게는 일상이라는 사이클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바쁜 나날을 보내는 사람에게 매일, 매번 어떤 날을 정하지 않고 그것을 기억하여 지킨다는 것은 사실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우리에게 기념일은 여러 가지 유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날이 되면 잠시 멈춰서 그날의 특별함을 기억해낼 수 있는 그런 유익을 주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 내용을 적용해 본다면 본문의 세 가지 종류의 제사를 지키는 날짜와 제사 방법을 통해 우리가 그것을 지킴으로 인해서 특별한 활동, 즉 제사를 드리는 행동을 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의 정체성을 되돌아보게 하는 유익도 있는 것입니다. 이로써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신의 특별한 가치의 체계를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일주일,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분의 백성이고 예수님의 제자이며 성령님께서 거주, 거하시는 그러한 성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주일에 공예배로 또 주중에 성경 공부와 기도회로 모임을 갖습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줍니까? 그것은 하루를 구별하고 예배하고 공동체로 모이는 일, 헌금을 통해 사역하고 구제하는 일에 힘을 모으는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일이라는 그런 가치관을 가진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을 다시금 되돌아보게 하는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신학자이자 작가인 마르바던이 안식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과 신약의 서신서들이 우리에게 가르친 윤리적 개념들은 오히려 그 규범을 떠날 때 우리를 내려치려고 머리 위에 매달려 있는 규범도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을 버는 수단도 아니다. 오히려 이 계명들은 우리로 하여금 넘치도록 충만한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여 그분의 목적을 깨닫고 그분의 계획을 선택하는 교훈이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을 기념하여 그 깊은 뜻을 묵상하는, 그래서 무엇보다 하나님과 깊어지는 지혜와 결단이 있기를 이 아침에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우리가 기념해야 할 제사, 이스라엘이 기념해야만 했던 그 제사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불살라 바치는 제사입니다. 이것을 뜻하는 것은 매일 아침에 한번, 저녁에 한번 제사를 드림으로써 죄사함, 그러니까 온전한 회개와 완전한 회복이 아침과 저녁에 일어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아침과 저녁이 그러한 회복과 회개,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안식일을 기념하라고 얘기합니다. 안식에 대해서 정말 할 말이 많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마르바던의 안식이란 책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면 참 많은 유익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우리, 아, 그 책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안식일이 우리를 지켜준다. 엿새를 일하고 하루를 쉬는 패턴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꼭 그 패턴으로 일하게 하시고 살게 하시는 그 이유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인데요.
이 안식일을 지킴으로써 오히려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는 그런 유익보다 안식일이 우리에게 지켜주는 그런 유익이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 매달 초 하루에 드려야 할 제사다. 어, 하, 매월을 시작하면서 이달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런 결단이 있는 제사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매년 첫째 달 십사월 십사일이 되는 날, 바로 유월절이죠. 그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시는 것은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함으로써 그 출애굽을 하는 그 날의 시발점이 되는 바로 이 유월절. 여러분, 이스라엘이 유월절을 잊어버리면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서 애굽으로부터 이끌어내셨다라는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기억하라라고 얘기하죠. 다섯 번째, 새 곡식이 나는 그날에 칠칠절에 거룩한 모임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수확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을 주신 것에 대해 기억하고 감사하는 그런 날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습관이던 훈련이던 아, 나로부터 시작해서 이 위에 다섯 가지 날들을 기념해야 할 분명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다시 말하지만 하나님의 백성, 예수님의 제자, 성령님께서 거하시는 이 성전으로부터의 정체성, 나의 정체성을 다시 되돌아보는 그런 유익이 있다는 것이죠. 매일 아침과 저녁, 매일 주, 매주 주일, 매달 초하루, 그리고 일 년의 특별한 두 날에 구별하여서 그 구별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안에 푹 빠져 있다면 나의 정체성을 어찌 잊어볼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아침과 저녁을 우리는 구별하며 그분의 은혜를 기념하는 하루가 되고 있습니까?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일이 그 일주일에 그 어떤 날보다 더 소중한, 그래서 지킴으로 인해 나의 정체성을 더 분명하게 하는 힘이 됩니까? 한 달을 시작하며 내 삶이 구속, 그리고 내 삶이 구속되던 그날을 기억하며 매년, 아니 우리가 어, 월급을 받음으로써 혹은 일주일에 어, 그, 아, 일주일 샐러리를 받음으로써 혹은 하루에 품, 품값을 우리가 받음으로써 얻는 수익을, 그 수익으로 통해 우리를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감사하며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오늘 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이러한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감사하고 생각하고 되돌아보는 우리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